코로나19 속에서도 열심히 살아가는 시장 상인들을 위해 힘내소도 오늘 특별 방역 선물을 들고 왔는데요. 알아도 다시 한번 전통시장 이용 방역 수칙 체크하고 갈까요? 아직까지 다행스럽게 전통시장을 매개로 해서 확진자가 생겼다는 소식은 없어요.
네, 다행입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왕래를 하는 곳이니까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겠죠.
상인분들과 손님들이 시장에 오셨을 때 꼭 지켜야 될 약속이 있죠. 마스크 착용을 잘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인분들은 손님분들이 다양하게 오시기 때문에 때마다 손을 잘 씻어주시고 손소독을 깨끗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무엇보다도 이 요즘 전통시장은 문화공간이 쉼터처럼 형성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간에는 정기적인 소독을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상인에서도 매일같이 방역을 한다는 시장 내 다중 이용 시설들, 오늘은 한 번 더 강력하게 방역의 힘을 불어넣어 드렸습니다.